누군가 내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겠다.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자. 혼자 있는 게 행복하고 관계 맺음에 서툴다 보니 자연스럽게 고독과 사랑에 빠졌다. 가끔 혼자 호텔을 찾는다. 내게 주어진 고독을 더욱 고독하게 즐기고 싶어서. 오늘은 따뜻한 남해로. 여유로운 풍경에 마음이 편해진다. 드디어 체크인 힐튼 남해. 숙박, 조식, 석식, 찜질방, 그리고 티세트까지. 호텔룸, ocean view. 테라스에서 바다를 볼 수 있다니 오늘의 고독 느낌이 좋다. 독이 빠진다. 녹아내린다. 밥 먹을 시간이다. 고독한 만찬은 브리즈의 디너 3 코스로 미디움으로 익힌 연어 스테이크에서 오메가3 지방산의 풍미가 느껴진다. A라운지가 제공하는 티세트다. 핫초코와 슈톨렌, 산타? 아직 크리스마스 기분을 내기에 남해의 밤은 너무 따뜻한 것 같기도. 호텔 여행의 낭만이라는 조식 뷔페. 셰프의 손길이 닿으면 소박한 오믈렛도 최고의 요리가 된다. 날이 좋아 호텔 가까이 있다는 양떼 목장을 찾았다. 순결한 휘게데이에 만나는 흰 양. 넌 나의 힐링을 위한 제물이 될 거야. 저기, 안녕? 제물 얘긴 농담이었어, 알지? 역시 이런 억지 관계는 나랑 어울리지 않는다. 낮 동안 그리도 파랗던 하늘은 핑크에서 오렌지로, 마침내 강렬한 레드로 타오른다. 공기만 만져도 온도가 느껴질 듯 노리 뜨겁, 아 뜨거! 고독은 수용해도 고립은 원치 않는 나는 이름 모를 강태공과 이 순간을 나눈다. 바다라는 사막 위에 떠있는 눈부신 오아시스. 조용하지만 적막하지 않은 그런 곳. 이제야 내 고독이 배부르다. 다음엔 또 어디로 떠날까?